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9장 1절에서 10절까지 먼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 지나가시더라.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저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앞으로 달려가 보기 위하여 뽕나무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게 됨이로라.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우러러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였다 하겠다 하시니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 뭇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가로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하더라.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네 것을 토색한 일이 있으면 4배나 갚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리라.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아멘. 그 다음에 사도행전 16장 6절에서 15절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브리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녀가 무시아 앞에 이르러 비두니아로 가고자 애쓰되 예수의 영이 허락지 아니하시는지라. 무시아를 지나 드로아로 내려갔는데 밤에 환상에 바울에게 보이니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가로되 마게도냐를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거늘 바울이 이 환상을 본 후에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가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을 인정함이라. 드로아에서 배를 떠나 사모드라게로 직행하여 이튿날 세아볼레로 가고 거기서 빌립보에 이르러 있는 마게도냐 지경 첫 성이요 또 로마의 식민지라. 이 성에 수일을 유하다가 안식일에 우리가 기도처가 있어 하여 문밖 강가에 나가 거기 앉아 모여 여자들에게 말하니 두아디라 성의 자주장사로서 하나님을 공경하는 루디아라는 한 하는 한 여자를 들었는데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씀을 청종케 하신지라. 저와 그 집이 다 세례를 받고 우리에게 청하여 가로되 만일 나를 주 믿는 자로 알거든 내 집에 들어와 유하라 하고 강건하게 있게 하니라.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19장 1절에서 10절, 사도행전 16장 6절에서 15절, 예수님을 만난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삶에 영향을 주는 결정적인 것은 우리의 만남이 있습니다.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삶의 영향이 바뀌어지기도 하고 잘못된 만남이 삶이 불행하게 되기도 하고 좋은 만남은 행복하고 값진 인생을 만들게 하기도 합니다. 좋은 배우자나 좋은 친구, 좋은 스승의 만남 등으로 많은 유익을 줍니다. 그러나 아무리 좋은 사람을 만나도 그 사람으로 인해 내 죄 문제가 해결되거나 구원을 받는 인생의 근본 문제를 해결해 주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내 인생에서 근본 문제를 해결해 주고 나의 미래와 죽음 이후에까지도 결정적인 영향을 주는 중요한 만남이 있습니다. 바로 그분은 예수 그리스도, 역사로 분수령이 되신 분이요, 만물의 주인이 되신 분이요, 구원자요, 심판자가 되시는 분이십니다. 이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여 사귐을 가질 때 하나님의 자녀가 거룩한 하늘 백성의 신분을 바뀌게 됩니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시는 예수님은 사귐을 통해 우리로 천국의 영광스러운 소망을 가지고 살도록 이끌어 주시고 마침내 그 나라에 들어가 주님과 함께 사랑의 사귐을 계속하도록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이 땅에 수많은 사람들이 살다가 죽었고 지금 살고 있고 앞으로도 태어날 사람들이 있는 것인데 그 중에 예수님을 만난 사람도 있고 만나지 못한 사람도 있습니다. 세상에 사는 동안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새로운 피조물이 된 사람들이 가장 큰 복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대림절에 두 본문을 중심으로 예수님을 만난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님의 만난 사람은 첫 번째로 주님과 사귐을 통해 인생의 전환점을 경험하게 됩니다. 오늘 복음서 본문에 예수님을 만나 운명이 바뀐 행운의 한 사람 삭개오에 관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는 세리장이요 부자였습니다. 당시 로마 정권하에 있는 유대인들이 가장 싫어하는 직업이 세리였습니다. 로마 정부는 인두세와 지세, 물품을 운반할 때 통행세 등 여러 가지 명목을 가지고 과다한 세금으로 재물을 탈취하는 수법으로 세금을 걷어들였습니다. 세금을 거두는 방법으로 유대 자국인을 세워 일정 금액을 로마 정부에 내게 하고 얼마를 거두던 세리들이 가지도록 했습니다. 과도한 세금 납부로 피폐해진 유대인들은 로마 정부에 빌붙어 돈을 착취하는 세리들을 매국노 취급하고 내놓고 죄인이라 취급을 했습니다. 삭개오는 세리 중에서도 장이요 부자였으며 동정들부터 미움을 받고 왕따를 당하는 것은 어떤 면에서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세리의 마음은 얼마나 불편하겠습니까? 삭개오가 예수님의 소식을 듣고 주님을 만나러 간절한 소망을 가지고 지나가시는 길목에 기다리다 많은 사람들이 둘러싸여 오시는 것을 보고 키가 작은 그는 어른이여 명색이 세무장인데 체면이고 뭐고 다 버리고 나무 위로 올라가서 주님을 보고자 하는 간절한 소망을 가졌습니다. 내 인생에 잘못되기 위해서는 예수님을 만나기 위한 어떠한 각오와 희생도 지나칠 것이 없습니다. 사도행전 본문의 삭개오처럼 간절히 사모하는 무리가 있었던 것을 보여줍니다. 본문 사도행전 16장 5절에서 10절에 성령이 아시아의 말씀을 전하지 못하게 하시거늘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땅으로 다 다녀가는지라 무시아를 지나 드로아로 드로아로 내려갔는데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가로되 마게도냐로 건너가서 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거늘 바울이 이 환상을 본 후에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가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는 이 음성은 주님이 필요해서 영적으로 굶주린 자의 소리요, 갈급한 심령들의 소리입니다. 이런 갈급한 자는 주님을 만나 주십니다. 대상 미국의 부흥사였던 D.L. 무디가 영국 옥스퍼드 대학에 초청받아서 학생들을 대상으로 설교를 했습니다. 그리고 설교가 끝난 다음에 학생들을 대상으로 오늘 이 말씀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할 사람은 앞으로 나오라고 초청을 했습니다. 그것은 옥스퍼드 대학에 전례가 없었던 일로 어느 누구도 그런 식으로 사람들 보는 앞에서 예수를 믿겠다고 앞으로 나온 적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은 쥐죽은 듯이 조용했습니다. 그래도 무디가 그들에게 남의 눈치 보지 말고 예수님을 믿으려면 지금 이 앞으로 나오라고 했더니 어느 학생이 남의 눈치가 보여 상의로 얼굴을 가리고 앞으로 뛰어나왔고 그 모습을 보고 다른 학생들도 상의로 얼굴을 가리고 앞으로 나왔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때로는 우리가 얼굴을 가리면서 니고데모처럼 사람들의 이목을 피해 밤중에라도 예수님 앞에 나와야 되는 것을 예수님 외에는 다른 어느 누구도 내 영혼의 문제를 도와줄 사람이 없고 나를 구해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유일하게 내 인생의 전환점을 만들어 줄 수 있는 예수님과의 사귐을 가장 큰 복으로 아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을 통해 죄인이 의인이 되고 치유되는 복을 받게 됩니다. 예수님을 만난 삭개오의 태도는 새롭게 변화되었습니다. 세리로 일하면서 그동안 많은 사람들로부터 불의한 방법으로 재산을 모았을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난 삭개오는 내가 가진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으며 불의하게 남은 것을 빼앗은 것은 율법대로 4배나 갚겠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빛으로 오신 예수님 앞에 자기의 어두운 과거의 죄와 허물이 드러나니 주님 앞에 자신의 주님 앞에서 자신의 죄와 허물을 시인하고 구체적으로 적극적으로 회개하는 삭개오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삭개오는 회개의 정석을 보여주었습니다. 지금까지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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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하며 남에게 비난을 받고 따돌림을 받았다 해도 외면하고 재물 중심으로 살아온 그가 가치관의 변화를 가져온 것입니다. 이처럼 내가 죄인임을 깨닫고 고백하면 회개할 때 죄사함을 받게 되고 주님 앞에 의인이 됩니다. 새로운 피조물이 반드시 됩니다. 사람들이 세리와 상장하는 것을 비난하는데도 아랑곳하지 않으시고 자신의 집을 방문해 주시고 예수님을 집으로 모시고 만나보니 이분이야말로 이스라엘 백성이 기다렸던 구세주인 것을 삭개오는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8절에 예수님을 주여라고 부르면서 재산의 절반을 가난한 자에게 나눠주고 토색한 것이 있다면 4배로 보상하겠다는 그의 말을 들으시고 구원의 이 집이 이르렀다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삭개오의 선행을 보시고 하시는 말씀이 아니라 삭개오의 이런 결심과 행동은 그가 예수님을 만나 구세주로 믿고 지금까지 탐욕적으로 물질을 모아온 죄를 회개했다는 증거가 되었기에 예수님께서 구원받았다고 하신 것입니다. 삭개오가 예수님을 주여라고 부른 것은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고 고백하는 증거요, 나눔과 토색하는 보상은 그의 삶의 변화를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입술로만 회개 아니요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보여준 것입니다. 어떤 전도 집회에 은혜를 받은 몇몇 여인들이 하나님의 받은 은혜에 감사해서 주님께 순종하겠다는 간증을 은혜스럽게 했습니다. 그런데 한 여인에게 간증하라고 했는데 그녀는 침울하게 입을 다물고 있었습니다. 왜 그런지 이유를 묻자 그 여자는 대답하기를 방금 간증한 여인 중 몇 사람이 나의 돈을 빌려가서 갚지 않아 내 가족은 양식을 구할 수가 없어서 굶어 죽을 지경입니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변화된 삶이 없는 신앙 고백과 삶으로 나타난 열매가 없는 것은 다 거짓 신앙인 것입니다. 사도행전 본문에 나오는 루디아에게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주셨습니다. 루디아는 영혼이 열려서 하나님을 바라보았고 마음이 열려서 바울의 말씀을 청종했으며 손이 열려서 물질과 집을 내어놓았습니다. 열린 마음으로 복음을 듣고 은혜를 받으며 강건하여 바울 일생의 집에 초청하고 15절에 보면 온 가족이 세례를 받았습니다. 사도행전 10장 48절을 보면 하나님은 향하여 마음이 열린 고넬료는 기도와 구제로 힘쓰다 하나님이 보내신 사자의 영접을 받고 베드로를 초청하여 사모하는 마음으로 은혜를 받고 그의 가족이 한날 세례를 받게 되었고, 사도행전 16장 33절에 보면 빌립보 감옥 간수와 그의 가족이 함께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18장 8절에 보면 회당장 그리스보의 그의 집안 식구가 세례를 받았습니다. 주님을 믿게 된 루디아는 하나님의 은총으로 유럽 대륙의 처음 열매가 되었고 그녀의 복음 씨알이 되어 후일에도 모범적인 빌립보 교회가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루디아의 집에 유럽의 첫 교회가 된 것입니다. 루디아 기념교회는 지금까지 아주 아름답고 존속되고 있습니다. 그녀가 도화선이 되어 유럽 전역으로 복음을 불길같이 번져가게 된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을 만나면 죄로 인해 하나님의 심판 멸망을 피할 것이 길이 없는 자라도 주님을 통해 구원을 받고 많은 사람들이 구원을 이루게 하는 사명을 감당하는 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받고 구원의 통로가 되는 삶을 살다가 주님과 함께 영생하는 복된 우리들이 되기를 소망하며 주님의 성탄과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대림절의 두 본문 중심으로 예수님을 만난 내 생명도 지식도 재물도 건강도 재능도 내 것이 아니라고 주님 것이라고 고백하는 자가 됩니다. 이렇게 죄를 회개하고 의인이 되면 치유는 자연적으로 따라오게 됩니다. 삭개오는 부자요 세리장이요 사회적 지위를 가진 자였지만 그의 내면의 모습에 피폐해 있었습니다. 그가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꼭 주님을 만나야겠다는 그의 간절한 열망에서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받은 상처 중 가장 중요한 요소가 사랑의 결핍입니다. 삭개오는 그런 그가 가진 직업으로 인해 동족들로부터 멸시를 받고 따돌림을 당했습니다. 그러다가 그를 바라보며 사랑스러운 주님의 눈길을 보면서 주님을 가정에 영접하여 주님과 사귐을 가졌고 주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가 되었다는 것을 깨달으면서 그의 상처가 치유되었습니다. 할렐루야. 많은 경우 상처의 사랑이 결박해서 시작됩니다. 그것이 부모의 사랑의 결핍, 또 이성의 사랑의 결핍, 형제 이웃 사람들의 사랑의 결핍에서 상처를 받게 됩니다. 이 세상은 사랑을 원하지만 사랑이 없어 사랑을 받지 못하는 데서 상처가 생깁니다. 그것을 치유하는 것이 사람이 사랑 가지고 안 됩니다. 사람의 사랑은 상대적이고 조건적이고 제한적이고 강하지도 못합니다. 부모의 사랑 가지고도 치유가 안 됩니다. 그것보다 더 큰 사랑이 필요한데 그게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사랑의 원천이 되어서 절대적인 사랑 체험이 없는 무한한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온전히 치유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들에게 성령을 보내시어 기쁨과 평안을 주시고 사랑의 마음을 주십니다. 사랑의 사람이 되게 하시어 용서하게 하시고 남에게 베풀고 남을 위해 희생하게 하시고 섬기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삭개오는 자원해서 내 재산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다고 했습니다. 사도행전 본문의 루디아는 바울이 전하는 말씀의 은혜를 받고 주님을 믿는 자가 되었을 때 바울 일행을 향해 15절에 내 집에 들어와 유하라 하고 강권하여 있게 하니라. 루디아는 사도 바울의 일정을 마지못해 한 것이 아니라 강권해서 자기 집에 들어와 유하게 하여 대접하고 사랑함으로 섬기는 일을 했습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의 역사가 일어날 때 나타난 현상 중에 하나가 자발적으로 재산을 내어놓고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구제하는 일에 힘쓰게 된 일입니다. 이처럼 성령께서 믿는 자들에게 사랑을 부어주시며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시고 이웃을 사랑하게 하시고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사랑으로 섬기게 하십니다. 우리 모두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을 통해 죄사함을 받아 의인이 되고 치유가 되는 복 있는 성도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 번째로 멸망받은 자가 구원받아 영생하는 하늘 백성입니다. 복음서 본문 누가복음 9장 10절에서 예수께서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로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라 하셨습니다. 삭개오는 예수님께 대한 소문을 듣고 그가 하나님께서 보내진 선지자 정도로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사랑스러운 눈으로 자기를 알고 이름을 불러주셨습니다. 오늘 하나님을 만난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우리는 주님과 늘 동행하는 인생의 전환점을 경험하게 됩니다. 예수님은 죄인이 의인이 되고 치유되는 복을 받게 해주십니다. 멸망받는 자가 구원받아 영생하는 하늘 백성이 됩니다. 할렐루야.